집에 가고 싶다.
자, 영어 능률 김성곤 개정 영어 6과 본문 Against All Odds의 본문 두 번째 강의하겠습니다. 천천히 분석해 줄게요. 한 번에 다 되도록. 자, any bridge. 자, bridge가 뭐라 그랬지?
다리.
어떠한 다리. 어디 위에 있는 over the river 니까 어디에?
은 강 위에.
강 위에 어떠한 다리도, 그치? 여기 주어고 그 다음에 자, need 다음에는 to부정사가 오는 거 알죠? 자, need to be 뭐 되어질 필요가 있다라고 해석하면 되지, 그지? 되어질 필요가 있을 거야. 어떻게? 다리는 very high.
높은.
자, suspension bridge는 뭐라 그랬어?
현수교.
현수교지, 그지? 그러니까 지금 이제 약간 필요한 거를 자격 요건을 얘기하는 거야. 강 위에 세우는 다리는 어떠한 다리는 중요한 건 요 high야. 매우 높은 현수교라는 것은 뭐 그 의미 매다른 다리라 그랬지, 그지? 그러니까 매우 높은 현수교가 되어야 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이게 어떤 필요 요건을 얘기하는 거란 말이야. 근데 those days는 그러한 시절이지, 그지? 그 당시야, 그 당시 이렇게 하면 돼. Those days, 그지? 그 당시에. 자, limited는 PP죠? 그러니까 뭐야? 제한하는 거야? 제한되어진 거야?
되어진.
제한된, 그 당시에 제한된 뭐야? 기술을. 자, 요거 분사구문이야. 요거 독립분사구문이야. 그러니까. 분사구문이야, 분사구문. 자, 뭐 해봤을 때? Considering, 뭐 해봤을 때?
고려.
고려해봤을 때. 됐지? 그냥 이거 분사구문입니다. Considering, 그치? 그러니까 그 당시에 제한된 기술을 고려해봤을 때, 그 다음 주절에 이제 봐봐. 자, 빌딩. 자, 요게, 자, 빌딩, 어디까지 주어야? Building such a bridge. 그러한 높은 현수교. 그러한 어떤 뭐야, 다리를 뭐 하는 거? 짓는 것은, 자, 요게 무슨 주어야?
짓는 것.
동명사 주어죠, 그죠? 그죠? 자, 그러한 다리를 짓는 것, 높은 현수교를 짓는 것이, 자, 뭐하게?
불가능하게.
불가능하게 보였습니다. seem 나면 여기가 to be 이렇게 생략됐다고 봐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seem to be. seem 나면 to be, 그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거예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보통 우리가 seem to 이렇게 오잖아. 그지? Seem to be impossible 이렇게 해야 돼. 그래서 불가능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지? 그러니까 이거를 그리고 이제 이것도 뭐 좀 약간 고난도로 나오면은 이거를 자, it seemed로 바꿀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적어볼까 우리 한번. 자, 펜 들고 요거를 주어를 안으로 집어넣는 거야. It seemed. 그 다음에 이제 주어를 안으로 넣어야 되니까 접속사 that이 필요해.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전체가 들어오는 거야. Building such a bridge. 그러한 다리를 짓는 것이 동사는 여기가 뭐야? 자, 여기가 to be가 왔으니까 이건 똑같은 과거형이 와야 되겠지, 그치? 그러니까 이거는 뭐야? 짓는 것은 was impossible. 이렇게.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it seemed that 해가지고 that 다음에 주어를 요거를 안으로 집어넣고 주어 동사 완벽한 that절 안에 주어 동사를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문장 전환도 가능한 거야. 그러니까 왔다 갔다 여기 문장 전환이 가능해야 돼. 알겠지, 그지? 이건 나중에 다시 연습을 하고 요거 왔다 갔다 문장 전환을 가능해야 돼. Building such a bridge seemed to be impossible을 이렇게 it seemed that 이렇게 주어 동사로 나타낼 수가 있는 거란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지? 자, 갑니다. 자, that is는 똑같은 말을 하기 위해서 좀 쉽게 풀자 할 때, 자, 요게 뭐하고 똑같냐면은, 자, 적어보세요. In other words. 자, 좀 어렵게 말한 것을 좀 쉽게 풀자 해서, 자, 즉, 다시 말해서 이런 뜻이야. 이것도 연결하고 잘 챙겨놔야 돼. That is는 in other words하고 똑같은 거야. 즉, 다시 말해서 좀 쉽게 풀자. 자, 봐봐. 자, 사람들은 thought 뭐 했어? 생각했어. 그 다음에 새로운 주어 동사 있으니까 또 여기도 접속사 뭐가 생략됐어? that이 또 생략됐죠. 그죠? 접속사 that이 또 생략됐어. 사람들은 생각했어. 뭘 that 이하를. 자, it was impossible. 자, 그것은, 자, 뭐 하는 거? 자, 그치?
불가능한 것.
그러니까 it이 받는 거는 앞에 주어 요거를 받는다 해도 상관이 없어. 앞에 주어 building such a bridge 요거를 그대로 받아도 됩니다. 그러니까. 다리 하나를 뭐 하는 거? 짓는 것은, 그지? 그러한 다리 하나를 짓는 거. 높은 현수교를 가진 그러한 다리 하나를 짓는 것은 impossible 뭐 했어?
불가능.
불가능하다고 생각했어. 자, 여기서 끊으세요. Until 뭐 할 때까지는, until 뭐 할 때까지는, 여기서 until이 뭘로 쓰였어? 접속사로 쓰였습니다. 뭐기까지 왜? 여기 뒤에 주어 동사 다 나옵니다. 존 로블링이라고 주어 나오는데, 자, 여기서부터 이거 콤마 찍고 콤마 콤마 사이에 있는 것은 얘는 뭐냐면은 그냥 앞에 있는 존 로블링이라는 사람을 설명해주는 뭐겠어? 동격이지. 얘는 그냥 동격이야. 뭐라는 로블링이야? Expert 뭐야? 전문가죠, 그죠? 뭐의 전문가야?
건물.
At building. 현수교 다리, 그지? 그러니까 현수교 짓는 데 대한 전문가였던, 됐지? 그러니까 현수교 짓는 것에 대한, 자, 얘는 전치사 다음에 얘는 뭐냐면은, 자, 뭐야? 동명사야, 동명사. 짓는 것에 대해. 그지? 그러니까 현수교 건설에 대해 전문가였던 존 로블링이, 여기 동사 나오잖아, 이제. 그러니까 여기 until 다음에, 은선아, 여기 주어 있고, 여기 동사 있으니까 until은 뭐겠어? 접속사겠죠, 그죠? 됐지? 그러니까 존인, 그지? 현수교 건설의 전문가였던 존 로블링이, 자, 그 도전, 자, 뭐야?
그
아, 건물 짓는 거.
도전이라는 게 뭐야? 뭐 하는 거야? 짓는 거지, 그지? 그럼 이것도 아까 전에 요걸로 그러한 다리를 짓는 거, 됐지? 요걸로 받아도 되지, 그지? 요걸 써라 그러면은. 만약에 이거를 네 단어로 써라 그러면은 그냥 주워 먹으면 돼. Building such a bridge. 됐지, 그지? 그렇게 네 단어로 쓰면 되는 거란 말이야. Challenge가. 그러한 다리를 짓는 것이 하나의 뭐였단 말이야. 도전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그가 도전을 받아들이기까지는 사람들은 불가능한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가니? 여기 몇 번째 문장이야? 여기 세 번째 문장이 굉장히 좀 중요하네. 자, 여기는 별거 없어. 자, 존은, 자, 프로포즈 뭐 했어? 제안했어. 뭐의 사용을? Steel, 강철 케이블이지. 케이블은 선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강철선의 사용을 제안했어요. 뭐 대신에? Instead of iron. Iron은 그냥 철이지, 그지? 얘는 그냥 철이고 얘는 강철이야, 강철. 그냥, 그럼 여기 one은 뭘 받겠어? 앞에 cables를 받겠지, 그지? 그 다음에 that은 뒤에 동사부터 나오니까 얘는 뭐겠어? 주격 관계대명사지, 그지? 앞에 선행사 뭘까? 강철선이 꾸며주는, 그지? Steel cables를 꾸며주는, 됐지? Steel cables를 수식하는 주격 관계대명사 절이란 말이야, 이 that은. 동사부터 왔으니까. 자, 근데 그 강철선은, 자, 요거 외워두세요. 6배나 더 강하다. Six times stronger than, 요렇게. 그지? 요렇게 써도 됩니다. 이렇게 그냥, 이렇게 six times as strong as 써도 됩니다. 이렇게 써도 되긴 되는데, 자, 이렇게 이제 비교급을 써도 되고, 그냥 여기, 자, 원급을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6배만큼 강하다 이런 얘기야. 알겠지, 그치? 그러니까 강철은 일반 선보다 6배만큼 더 강하대요. 뭐 한 것보다. 자, 여기 PP 온 거에 주의하세요. 여기 PP. 필요로 한 게 아니라 필요로 되어지는 것보다지, 그죠? 선이란 거는 뭐야? 자, 지금 필요로 하는 거야? 선은 필요로 되어지는 거야? 필요로 되어지는 거지, 그치? 필요로 되어지는 것보다. 뭐 하기 위해서? 뭐야? 자, 뭐 하기 위해서? To support. Support는 뭐야? 지탱하다지, 그지? 그러니까 그 다리를, 그지? 그 다리를, 그러니까 선으로 이렇게 강철선을 내려가지고 이제 다리를 떠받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지탱, 들어 올리는 거지. 그 다리를 뭐야? 지탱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보다 필요로 되어지는 것보다 6배나 더 강한, 그지? 철선 대신에 강철의 사용을 제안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지? 그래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six times stronger than, 여기가 than needed까지, 여기까지 꼭 반드시 암기를 완벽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알겠지, 그지? 필요로 되어지는 것보다 6배 더 강한, 이렇게 되는 거야. In addition은 알잖아. 뭔 뜻이야, in addition? 게다가. 우리 같은 거 다시 한번 다 정리해볼까? 게다가. 자, 여기 정리해볼게요. Besides 써도 되고, 그치? 그 다음에 furthermore, furthermore, 그치? F-U-R-T-H-E-R, R, R 들어가네. 죄송합니다. Furthermore. 그 다음에 moreover. 전부 다 게다가 부연 설명을 나타내는 자, 부사들입니다. 연결어구입니다. 자, 게다가 he planned to. 자, 그는 계획했어. 뭐 하기를? 짓기로. 자, 뭘 만들기로? 두 개의 커다란 석탑이지, 그치? 돌탑이래, 돌탑. 뭐 하기 위해서? 여기 hold up도 뭐 하다? 아까 support하고 똑같아. 지탱하다지, 그치? 여기 hold up도 지지하다, 지탱하다. Hold up도. 그러니까 뭐 하기 위해서? 지탱하기 위해서. 뭘 지탱해?
다리.
그 다리에 뭐가 지나다녀야 돼? 차가 지나다녀야지, 그치? 그러니까 그 다리에 뭐야? 도로를 지탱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같이 to에 걸리는, 자, 여기가 요거 hold하고 여기 뭐야? Allow가 두 개가 여기 to가 생략된 병렬이야. 알겠지, 그지? To에 hold하고 allow가 같이 걸리는 거야, 병렬로. 그 다음에 이제 allow는 알잖아, 우리가. Allow는 봐봐. Allow 목적어 다음에 보어로서 뭐가 와? to부정사 오죠, 그죠? 그래서 목적어가 뭐뭐 하도록 허락하다 이런 뜻이잖아. Allow부터는. 됐습니까? 자, 그래서 봐봐. Allow, 목적어, 그 다음에 to부정사 이렇게 오죠, 그죠? Allow 동사, 목적어 다음에 그 다음에 보어로서 to부정사를 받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walk across, 가로질러 그것을, 그 다리를 가로질러, 그지? 가로질러 걸어 다니도록 허락하기 위해서, 그지? 그러니까 다리의 어떤 도로, 차가 다니는 도로, 다리의 도로를 지탱하고 사람들이 그것을 가로질러, 됐지, 그지? 그것을 가로질러 자, 걸어 다니도록 허락하기 위해서 두 개의 커다란, 그지? 두 개의 커다란. 자, 요거 우리가 부사 순서도 이것도 갈굴 수도 있어. 자, 요렇게. 자, 수량이 먼저 나오고 대소가 나중에 나옵니다. 그지? 형용사 이렇게 겹칠 때는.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large two stone 이렇게 바뀌면 될까 안 될까? 안 돼. 알겠지, 그지? Two large stone 이렇게 어순을 반드시 체크를 해줘야 돼. 나중에 외울 때 되게 헷갈릴 거야. 그럼 large two stone 써도 되지 않습니까? 하는데 그렇게 쓰지 말고, 그지? 수량이 먼저 오고 대소가 나중에 옵니다. 형용사가 수식하는 게 막 겹칠 때는. 그래서 two large stone 이렇게 외워두세요. 됐지? 다시 한번 해볼게. In addition, 게다가 he planned to build. 자, 만들기로 계획했어. 두 개의 커다란 돌탑을 뭐 하기 위해서? 그 다리에 차 다니는 도로를 지탱하고 사람들이 그것을 가로질러 걸어 다니도록 허락하기 위하여. 됐습니까? 어렵지 않죠? 자, 이제 4개 남았네, 그래도. 자, 자, 만일 그의 뭐가 생각이, 그의 생각들이, 자, 이거는 뭐 한다? worked 뭐 한다면은 작동한다면, 그렇지. 일한다면 아니지. 작용한다면, 작동한다면, 그지? 효과가 있다면, 알겠지, 그지? 그러니까 뭐 작용하다, 작동하다 이렇게 되겠지, 그지? 일하다가 아니라. 그치? 그의 생각이 작용한다면, 그의 생각이 이루어진다면, 자, 근데 여기 보면 if절 다음에 여기 과거 동사 왔으니까 이거는 뭐겠어? 가정법 뭐겠어? 과거? 그죠? 여기는 근데 과거니까 상관없네, 그러니까. 그의 생각이 이루어진다면, final result. 자, 뭐야? 그 최종 결과는 당연히 앞에 과거 썼으니까 여기는 would be 하고 쓰겠지, 그죠? 자, 마지막 결과는 the longest, 가장 뭐하고? 길고, 가장 뭐하고? 강한, 자, 현수교가. 그지? 그 다음에 이제 여기 built가 이 PP가 앞에 있는 bridge를 꾸며준 거야. 다리는 지가 짓는 거야? 이전에 지어진 거야? 이전에 지어진 것 중에서. 이전에 지어진 것 중에서 가장, 이전에 지어진 것 중에서 가장 뭐하고? 길고 강한 다리가 될 것입니다. 최종 결과물이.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지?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제 세 줄 남았어요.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자, 존의, 자, 뭐야? Ambition은 뭐야? Ambition. 자, 뭐럼 쪽으로 야망. 그 튼튼한 현수교를 짓겠다는 야망은 inspired people. 자, inspire는 뭐야? 격려하다, 고무하다, 고취시키다. 됐지? 알지? 격려하다. 사람들을 격려했어요. 사람들을 고무시켰어요. 됐지? 고무시키다가 뭔 뜻인지 알죠? 알겠지? 사람들을 아주 그냥 영감을 줬어요. 고무시켰어요. 자, 그래서 자, 결국 뭐야? 불가능할 것 같았던 그러한 다리의 construction, 뭐가? 건설이 began, 시작되었어요. 언제? 1869년에 드디어 건설이 시작되었어요. 두 문장. However, 그러나, 자, 그 다음에 요거 쓰고 외워줘야죠. 그죠? 원래 involve는 뭔 뜻이야? Involve는 포함시키다, 포함시키다 혹은 관련시키다야. 저거 봐, 원래 뜻은. Involved는 관련시키다야. 그래서 타동사입니다. 누구누구를 관련시키다, 누구누구를 포함시키다, 타동사입니다. 근데 여기는 수동태로 썼어. 그러면은 지가 관련시킨 거야? 지가 관련되어진 거야? 관련되어졌어. 그래서 어떻게 했으면 좋아? 어디에 연루되다 이렇게 했지, 그지? 어디에 연루되다. 그래서 be involved in, 어디에 관련되다, 어디에 연루되다 이렇게 해서 가시면 됩니다. 알겠지? 어디 어디에 관련되다. 어디 어디에 뭐 연루되다 이런 말도 쓰잖아. 그래서 be involved in 이렇게 쓰는 거야. 자, 뭐에? Ferry accident니까 뭐야? 배사고지, 그지? 자, 그가 그러나 배사고에 later 언제? 그날 그해 이후에 그해 이후에 자, 뭐야? 페리 사고에 연루가 됐어. 관련됐어.
사고 나서. 근데 사고 나서 죽은 게 아니라, 잘 봐. 이거 내용이 좀 말장난할 수 있어. 사고 나서 죽은 게 아니라, 사고 때문에 죽은 게 아니라, 자, die of. 죽었어. 근데 뭘로 죽었어? 여기 infection에 가로. 그지? 감염으로 죽었어. 감염. 사고로 다쳐 죽은 게 아니라, 사고 당시에 죽은 게 아니라. 알겠지? 감염으로 죽었다는 거 infection 잘 알아두고. 자, not long after니까 그 이후에 not long이니까 뭐야? 오래 오래지 않아. 오래지 않아. 곧이지, 그지? 그럼 이 얘기는 그냥 soon이 아니에요, soon. 그 후에 오래지 않아. soon. 곧 감염으로 die of. 죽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지? 어떤 병으로 죽다, 뭐뭐로 죽다 할 때, 어떤 병으로 죽다 할 때는 우리가 여기 of 쓰는 of. 어떤 병으로 죽다 할 때는 우리가 자, of를 써. 근데 여기를 of를 from으로 헷갈리면 될까 안 될까? From으로 헷갈리면 안 돼. 자, 이게 다른 것들은 뭐 die from으로 쓸 수 있어. 사고나 이런 것들 죽을 때는 알겠지? 그러니까 병으로 죽다 할 때는 die from이 아니라 die of를 써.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지? 그러니까 요거 가르쳐주는 사람 별로 없어. 내가 그거 메가 인강도 들어봤는데 이거 언급 안 했어, 그러니까. 근데, 그지? 그러니까 근데 니네 학교 선생님들은 좀 괴상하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런 거 die from 이렇게 해놓을 수도 있단 말이야. 알겠지, 그지?
그럼 틀린 거예요?
응. 어, 아, 틀린 거였잖아. 설마 그까지는 하진 않겠지만. 자, it looked like. 자, 뭐처럼 뭐냐면은, 자, 그래서 뭐야? 잘 봐. 여기는 like가 원래는 전치사인데, 뒤에 보니까, 자, 주어 동사가 왔어. 됐지, 그지? 자, 그러니까 뒤에 주어 동사 왔으니까 얘는 약간 뭐처럼 쓰였다 보면 되는 거야? 약간 접속사처럼 쓰였다고 보면 되는 거야. 근데 어차피 전치사 다음에도 명사가 오니까 이거는 명사절이 전치사 다음에 붙었다고 보면 되는 거야. 알겠지, 그지? 자, 주어 동사 완벽한 절이 하나 붙었다. 자, 뭐 한 것처럼 보였어? 그의 야망적인, 자, 야망적인. 자, 이거는 여기는 ambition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뒤에 플랜을 꾸며줘야 되니까 여기는, 자, 뭐야? 얘는 플랜이 주어네, 그러니까. 자, 그럼 얘는 야망적인 해야 되니까 형용사를 써야 돼. 야망적인, 야심찬 이렇게 해야 되니까. 그래서 형용사 ambitious가 쓰였습니다. 알겠지, 그지? 아까 전에 야망은 영어로 뭐였어? 야망은. 명사는 뭐였어? Ambition이었지, 그지? Ambition. 야망은 ambition이고, 그 다음에 이제 형용사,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 야심찬, 야망적인, 야망적인은 뭐야? Ambitious야. 알겠지, 그지? 그래서 ambition하고 ambitious하고 또 품사 구분 분명하게 해줘야 됩니다. 알겠지, 그지? 요거 분명히 해줘야 돼. 그의 야심찬 계획은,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쓰고 그냥 통째로 be destined to 이렇게 통째로 외워두세요. Be destined. 뭐뭐 할 운명이다.
to부정사 할 운명이다. 근데 여기는 was니까 운명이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지, 그치? 자, 결국 뭐야? 뭐한 것처럼 보였어. 그의 어떤 배를 하나 만들겠다. 아니, 배가 아니라 다리를, 멋진 다리를 건설하겠다는 그의 야심찬 계획이, 자, fail. 뭐 할 운명이었어?
실패.
실패할 운명이었지, 그치? 실패할 운명이었어. 자, shortly는 이게 뭐야?
짧게.
아니야. 곧바로, 바로 이런 뜻이야. 바로.
Shortly가요?
응. 그러니까 shortly after는 바로 직후에 이런 뜻이야. 근데 이것도 봐봐. 이것도 뒤에 주어 동사 왔으니까 after가 뭐야? 이것도 전치사가 아니라 얘도 뭐야? 접속사지, 그치? 얘도. 자, 그 다음에 launch는 그냥 보면은 start로 보면 돼, start. 근데 여기는 start가 타동사로 쓰였어. 여기 자, 우리 6과에는 start가 타동사로 아까 전에도 뭐야? 그 결시 뭐야? 어떤 배가 중단되었다 할 때도 be 플러스 stopped 하나 있었지, 그지? 그거 똑같은 거야. 자, 그것이 뭐한 이후에 시작되어진, 시작되어진.
시작된 이후에.
근데 이거는 여기 봐봐, 요거만 정리하고 이제 끝낼게. 자, had pp니까 은선아 현재 완료야, 과거 완료야?
과거 완료.
과거 완료야. 그 다음에 여기가 been pp니까 능동이야, 수동이야? 어? Been pp니까 능동이야, 수동이야? 수동이죠, 그죠? 과거 완료 수동태야. 그러니까 왜 여기는 과거 완료가 왔을까? 자, 시작된 거는 야망이 자, 실패할 것처럼 보였던 요거 looked 보였던 것보다 얘는 뭐야? 시작되어진 거는 얘는 더 과거죠, 그죠?
네.
뭔 말인지 알지? 자, 결국 이거 뭐야? 감염 때문에 얘가 죽고 나서 결국 뭐야? 자, 실패할 것 같았잖아, 그지? 그럼 이거는 자, 그 계획이 다리 건설이 시작된 것보다 더 다리 건설이 시작된 것은 야망이 꺾일 거 실패할 것 같아 보였던 것보다 더 먼저지, 그지? 더 먼저니까 여기 looked보다 더 먼저기 때문에 더 과거기 때문에 여기는 had pp를 썼고 그 다음에 뭐야? 자, 이 계획은 지가 시작하는 거야? 시작되어지는 거야? 시작하는 거야? 되어지는 거야?
되어지는 것.
되어지는 거니까 been pp 이렇게 쓰는 거란 말이야. 그럼 다시 한번 마지막 해석해보자. 자, it은 여기 플랜을 받습니다. It은 여기 플랜을 받는 거야. It은 알겠지? It은 플랜을 받는 거야. 자, 그 계획이 자, 시작되어진 바로 직후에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그지? 봐봐. 그 계획이 시작되어진 바로 그 직후에 얘가 사고로 죽었으니까 그의 야심찬 계획은 뭐 할 운명이었던 것처럼 실패할 운명이었던 것처럼 looked 뭐 했어? 보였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강의를 잘 들어야 돼. 암기보다 더 중요한 게 이거란 말이야. 그 다음에 니네가 보면서, 오, 이거 학교 선생님하고 배운 거랑 다른 애 이러면 또 질문을 해야 되는 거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치? 오케이. 여기까지. 자, 영어 능률 김성곤 6과 본문 두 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네.
왜 개정 교과서 안 해요?
개정 교과서. 그치.